네, 장관님.
예.
제대군인 지원에 관한 법률 잘 알고 계시죠?
예.
예. 기존에는 이제 중장기 복무자 중심으로 지원을 하다가 올해 법안이 개정이 됐어요.
예. 그렇습니다. 예.
어, 개정된 법안의 핵심 내용이 소위 의무복무 후 제대한 군인들에 대한 지원을 위한 법적 근거를 확보를 한 거죠.
예. 그렇습니다.
예. 내년 일월에 시행되죠.
예, 맞습니다.
그럼 내년 일월에 그 이 의무복무 제, 제대 군인들을 위한 지원 계획은 뭐가 있습니까?
어, 뭐 아직 뭐 막 이제 뭐 시행되는 처음이기 때문에 뭐 구체적으로 아직 뭐 발표할 정도는 안, 아닙니다만은
아니, 내년 예산, 내년 예산에 일단 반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유월 달에 법안이 통과됐고 내년 일월에 시행이 되면 이 지금 그렇지 않아도 우리 젊은이들이 이 군 복무하는 거 이거 국가를 위한 개인의 일방적 희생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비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.
예. 예. 그렇습니다. 예.
근데 이런 것 때문에 어, 군 의무 복무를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영예로운 것이고 또, 어, 국가로부터 그런, 어, 의무를 이행하게 되면 국가로부터 뭔가 지원도, 어, 생길 수 있다 이런 기대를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것 때문에 국회에서, 어, 이 보훈부에서도 마련을 했고 의원 입법도 돼서 그게, 어, 논의를 해가지고 작 오월, 유월에, 어, 통과가 됐는데 내년 일월에 시행이 되, 그 되면 내년에 사업이 바로 돼야죠. 예산을
뭐, 이- 예, 이, 예.
세워서. 근데 예산안 보니까 하나도 없어요. 그 사업이.
여러 가지로 저기 그 관계 기관들과 어, 좀 아주 세, 세부적인 부분까지 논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상- 상당히 좀 어, 쉽지가 않아서 예,
아니, 논의만 하면 뭐, 뭐예요? 그걸 아까 그 우리 이용호 의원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뭔가 예산이 세워져야 그 일이 되는 거죠.
예,
논의만 하고 있을 겁니까? 언제까지?
알겠습니다. 좀 뭐 의원님 좀 많이 도와 예,
그러니까 장관님이 해야 될 일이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. 챙기고 신경 써야 될 일들이.
뭐 백 번 의원님 지적 지당하 봅니다.
지금 의무복무 제대군인 지원 시범사업이 이천십팔 년부터 시행이 되고 있는데 이거 보니까 이용률 불과 십이 퍼센트에 불과해요.
예.
그리고 내년도 예산 안에는 신규 사업 하나도 반영이 안 돼 있고, 제가 봤을 때 의무복무 제대군인 지원 근거 이제 마-, 법적으로 마련이 됐으니까 신규 사업계획 마련해서 의원실로 보고를 해주시고, 또 지금 의무 그 시범 사업으로 실시하고 있는 의무복무 제대군인 취업 지원 사업, 이거 지금 이용률 십이 퍼센트인데 이용률 제고 방안에 대해서도, 어, 계획을 세워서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.